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6, 7, 8, 9등급의 학생들 어느 학과를 가야 하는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이번 수능에서 6등급 이하의 학생들이 향후 직업 선택에서 유리한 전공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철저히 지식저장소의 짧은 소견 내지 편견에 의거한 것이므로 이 영상을 맹신하는 일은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저 한 유튜버의 생각 정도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합니다. 다만 이 등급대의 학생들은 애초에 대학에 가면 안 된다 이런 댓글은 사절하고 싶습니다. 이미 이런 말들을 수도 없이 하는 주위 사람들과 영상들, 유튜버들이 충분히 많습니다. 이 영상만큼은 이들이 대학에 간다면 어느 전공이 좋을까에 초점을 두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6에서 9등급이 가면 괜찮은 전공 10가지. 첫 번째는 전기공학, 두 번째는 컴퓨터공학, 세 번째는 문과의 사회복지학입니다. 네 번째는 소방 및 안전공학, 다섯 번째는 철도공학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세무회계학, 일곱 번째는 무역학, 여덟 번째는 호텔경영학, 아홉 번째는 수산생명의학, 열 번째는 베트남어학입니다. 다소 의아하신 학과들도 있을 수 있고 다소 공감이 가시는 학과들도 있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한 전기공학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추천하는가? 시장 규모가 큽니다. 그리고 내수산업입니다. 전자공학이 아니라 전기공학이라는 점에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추천하는 경로는 전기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기공사, 시설관리, 그리고 배전반이나 태양광 이 4개의 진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는 것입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5060에 전기기사 취득 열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전기기사 과잉이냐는 말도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이를 제외하고 봐도 20대 중반에 4년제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한 전기기사는 상당히 괜찮은 시장에서의 취업 조건입니다. 전공심화 과정이라는 것이 있다면 전문대 전기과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기사라는 자격증 자체가 학사 과정에 있어야 딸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입니다. 전문 학사를 딸 수 있는 전문대에서는 산업기사까지밖에 딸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컴퓨터공학입니다. 왜 추천하는가 하면은 시장 규모가 크고 의외로 내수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네이버 카카오에 가자는 것은 아닙니다. IT 회사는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웬만한 중견기업들도 SI 회사라고 하는 자회사를 반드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감 몰아주기를 위해서 창업자 일족들이 SI 회사의 지분을 많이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공공부문의 업무용 소프트웨어들도 중소기업 전용 업종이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입사하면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또한 코딩과 같이 컴퓨터 자체를 가르치는 사교육 시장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SI 업계의 경우에는 4년제와 전문대 개발자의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4년제 대학 컴퓨터공학과에 진학하는 것이 웬만해서는 추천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사회복지학입니다. 사회복지학을 왜 추천하는가? 너무 흔하지 않은가 하면은 문과에서는 그래도 드물게 자격증 값을 하는 학과입니다. 그냥 나와서 2급 자격증만 들고 있는 것보다는 웬만하면은 1급 시험에 붙는 것이 좋고 정신건강사회복지사, 학교사회복지사 등등 전문 분야를 만드는 것도 추천합니다. 또한 사회복지직 공무원은 정말 멘탈적으로 버틸 수만 있다면 선택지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의대, 치대, 한의대를 가지 않고도 국민건강보험, 정확히는 거기에 딸려있는 장기요양보험을 밥그릇으로 삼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택지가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복지관이나 요양원을 차리는 것입니다. 물론 요양원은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재가복지센터나 주간보호센터 같은 대안도 있습니다. 학점은행을 하면 되지 않냐는 질문이 있습니다만은 실습 때부터 현장에서 대우가 다르고 학점은행제 출신 사회복지사는 복지관에서 채용하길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어서 소방공학 및 안전공학입니다. 이것은 순전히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하는 새롭게 제정된 법의 수혜를 제대로 받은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것은 간단히 말하자면 노동자가 일하다 죽으면 사장이 감옥을 가는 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안전공학에 투자를 강제하다시피 하는 법입니다. 다만 한 가지 찜찜한 점은 안전관리자의 잘못도 있다면 안전관리자도 같이 감옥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방장비, 즉 소방공학의 경우에도 점점 정부가 원하는 눈높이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제적으로 기술혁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밥그릇을 보장하는 공대라는 것은 확실한 메리트입니다. 또한 소방공학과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소방 관련 업체에 취업할 수도 있고 아예 소방관이 되는 법도 있습니다. 소방관 특채 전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철도공학입니다. 왜 추천하는가? 철도는 나라가 망해도 유지됩니다. 우리가 진짜 나라가 망했었던 일제시대에도 경춘선이나 경원선 같이 철도는 계속 지어졌습니다. 한국교통대는 우리가 어렵습니다. 경기도 의왕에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수도권 대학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나 광주의 송원대, 대전의 우송대, 영주의 동양대는 5, 6등급도 갈만합니다. 대의민주주의를 하는 이상, 즉 선거라는 것을 하는 이상 철도는 계속해서 지어질 수밖에 없고 무인화라는 것이 논란으로 남아 있습니다만 경전철의 경우에는 무인화가 가능해도 지상철도나 중전철의 경우에는 힘듭니다. 안전에 문제가 있다는 노동조합의 언론 플레이도 아직까지는 먹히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만 철도 차량 운전면허를 따지 못한다면 이것은 상당히 암울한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과학과인 세무회계학과입니다. 왜 추천하는가 하면 세무업계의 영세함에 기인합니다. 우리가 6등급에서 9등급 학생들에게 세무사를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세무사무소의 직원도 있을 수 있는 선택지라는 것입니다. 임금은 물론 최저임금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낮은 편입니다만 종합소득세 시즌인 5월을 제외하면 세무사무소의 워라밸은 충분히 높습니다. 이직이 자유로운 업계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처우가 비슷하다는 단점만 제외한다면 경력 단절에도 여학생들은 괜찮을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자격증으로는 전산세무 2급이나 전산회계 1급이 필요합니다. 전산회계 2급은 너무 쉽고 전산세무 1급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세무 2급이나 회계 1급이 적절합니다. 수포자라고 해도 제조업이 아닌 상회사 회계의 단계, 즉 물건을 사입해서 파는 회사들은 사칙연산이 99%입니다. 이어서 무역학입니다. 왜 추천하는가 하면은 우리나라는 무역을 할 수밖에 없는 국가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대형 종합상사에 들어가자는 것이 아닙니다. 무역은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KS 인증이나 식약처 검역이 빡셀 뿐입니다. 또한 무역회사를 창업해서 독립해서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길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무역영어 1, 2급 자격증이나 국제무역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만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영어가 힘들면은 조금 곤란할 수 있습니다. 수학과 영어 중에서 자기가 싫은 과목을 잘 선택해서 세무로 가든지 무역으로 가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AI가 대체할 수 있냐는 질문에는 무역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물건을 골라서 사오거나 팔아오는 일입니다. 임금이 적어도 도시생활을 선호한다면 상당히 추천합니다. 특성화고를 졸업해도 하는 일입니다. 다음으로는 호텔 경영학입니다. 왜 추천하는가 하면은 이미지와 다르게 일이 힘듭니다. 그래서 각오를 한다면은 추천을 드립니다. 화려한 유니폼과 절도 있는 복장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상당한 개고생이 있습니다. 호텔이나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노동력을 갈아넣는 산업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6에서 9등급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성실함과 서비스 정신이 있다면 충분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는 중급만 되어도 괜찮습니다. 대학 공부는 앞서 말한 공대들에 비하면 비교적 쉽습니다만 실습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을 싫어하는 분들이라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대학을 다니는 동안에 진로를 탐색하고 싶은 타입이라면 호텔 경영학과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호텔이라고 하는 확실한 우군을 하나 만들어 놓고 다른 진로도 찾아놓는 것입니다.
또 다음은 수산생명의학과입니다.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신종직업이자 신종학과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물고기들의 의사입니다. 실제로 어의사라고도 명명하고자 했습니다만 수의사협회에서 반대해서 무산되었습니다. 이 수산생명의학과를 졸업하면은 수족관부터 물고기용 사료나 의약품을 만드는 회사, 그리고 수협까지 일자리가 꽤 많습니다. 또한 수산생명의학과를 졸업하고 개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바닷가에 접해 있는 남부지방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양식장이 큰 손입니다. 양식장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들이 폐사하면 큰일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서대학교, 선문대학교에 있는 수산생명의학과는 미달도 심심치 않게 납니다. 졸업 시 국시를 볼 수 있는 직종의 정식 명칭은 수산질병관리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어학과가 있습니다. 왜 추천하는가 하면은 한국에 있어도 충분히 베트남어를 잘 한다면 수요가 높습니다. 제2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좋습니다만 언제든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옥석을 잘 가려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독일어, 프랑스어 이런 것은 우리나라의 수요가 아직 부족합니다. 현지인이 많지 않느냐고 하면은 현지의 한국어를 가르칠 교원은 부족하고 통번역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어도 잘해야 합니다. 즉 이 분야는 역설적으로 어느 정도 국어 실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트남인들의 한국어 문해력과 비교했을 때 자신의 한국어 문해력이 별 차이가 없다면은 이것은 다시 한번 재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베트남인보다는 한국어를 잘해야 합니다. 이것은 맞춤법도 그렇고 어휘 선택에서도 그렇고 확실히 국어 실력이 중요하긴 합니다. 지금까지 6등급 이하의 학생들이 향후 직업 선택에서 유리한 전공에 대해 이야기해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철저히 지식저장소의 짧은 소견 내지는 편견에 의거한 것이므로 이 영상을 맹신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